이게 사실 또 이렇게 구워 먹는 맛이 있거든. 비 오는 날에 이거 딱 이렇게 물소리 들으면서 부담 없게 맛있는 맛. 이렇게 숯불에다가 이렇게 구워서 그런지 그 특유의 그 불향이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 오는 날의 프라임하우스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좀 비가 와서 약간 맥주가 먹고 싶어졌어. No one?
I want drink beer.
You want?
Yeah, but today little tired.
Little tired. 아, 맞아. 요새 루카가 엄청 바쁘게 일을 하고 있어요.
But can one.
왜냐면은 여기 보시면 <laughs> 되게 되게 피곤해 보여. <laughs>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업텐션, 에너지.
Oh, yes, energy.
몇 번 이제 방문했던 이제 다낭 로컬 숯불구이집, 양능, 냥, 냥, 능 여기 갈 겁니다.
Nhắng, nhắng, nhắng. Nướng. Yes.
루카가 많이 피곤하기도 하고 맥주 한 잔 딱 하러 가겠습니다. Let's go.
맥주.
맥주, drink beer.
Okay. 가자.
오케이.
Go.
갑시다. 베트남은 비 우기가 언제부터 언제까지지?
September start to around February.
9월, February?
Yes.
제가 다낭에 이제 곧 있으면 이제 곧 1년인데 1년에 날씨에 대한 거는 다 경험해 본 것 같아. 맨날 이렇게 비가 오니까 사실 맨날 맥주가 땡겨. 이제 저기 이제 맛있는 숯불구이거든.
맥주.
거기 가서 이제 고기랑 해가지고 저녁 식사 한번 야무지게 하고 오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전히 비가 이렇게 많이 오네요. 여기 보실까요? 비가 이렇게 정말 많이 오고 있어요. 자, 한번 가서 식당하고. 친절하게 한국어로 써져 있네? 예전에 왔을 때 한국어 없었는데? 여기 이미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나 보다. 주문을 하자. 맛있는 걸로. You want this?
Yes.
오, in the Korean have this. 이거 따봉이 이렇게 있는 거를 시켰는데 this is best seller.
Before. Yeah.
Bro?
One.
Oh, yes, I want.
You want this? Okay.
기본찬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 This, this, and this. 파 양념 삼겹살구이.
This.
And this. 일단은 5개를 한번 시켜보자.
Tiger.
야, Tiger Silver.
Ờ, hai tiger bạc. À, với cho anh một cái phần khổ qua dăm bông để mày.
와, 근데 꽤 많이 시켰거든. 오늘은 얼마 나올지 궁금하네. What is this?
Beer.
Free! 오!
I take you. What?
What is this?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 찍어 먹으라는 거죠. 여기 맘소스잖아. 왜 맨날 먹냐고 이걸. 너무 써. 와, 엄청 큰데? 맥주를 먹으려고 이걸 먹는 거다, 그지? 이게 사실 또 이렇게 구워 먹는 맛이 있거든. 비 오는 날에 이거 다 이렇게 물소리 들으면서. 다 탄다, 야. <laughs> Let's burn. 해산물 먹을 때는 여기다 찍고, 고기 먹을 때는 여기다 찍고, 이거 먹을 때만 이거 찍는 거네. 난 여기를 이미 좋아해. 많이 와도 먹어봤지. 부담 없게 맛있는 맛. 이렇게 숯불에다가 이렇게 구워서 그런지 그 특유의 그 불향이 있어. 아, 근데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진짜 맛있다.
This restaurant.
응.
Yeah, first time I date with my wife.
아, 그래? 오.
First time date with my wife.
루카가 항상 와이프분이랑 식당을 좀 자주 찾아가는 것 같아. 맛있는 데. 사랑꾼, 사랑꾼. 나는 누구한테 일어나? 나는 그렇게 할 사람이 없네.
Okay.
아, 나도 맛있는 식당 데려가고 싶은 와이프 있었으면 좋겠다.
Rock, rock. You want it this?
그럼?
You want it this?
개구리 왔대. 개구리. 진짜 맛있거든, 개구리가. 아, 근데 늘 적응이 안 돼.
Wait, yes.
와. That's a put finger, right?
Finger.
Finger.
Wow. You try this, you must you try.
난 이제 개구리는 아무렇지도 않아. 왜냐면은 처음에는 조금 거부감이 있었어, 개구리라는 게. 거의 그냥 닭인데 다 모르면 약간 좀 닭볶음탕으로 오해할 수도 있겠다. 이거, 이 팽이버섯 말이 이거는 꼭 시켜주세요. 이거 딱 스크린샷 여기서 찍어서 딱 이제 주문할 때 이거 보여주세요. 이거 먹고 싶어요, 이렇게. <laughs> 이것도 이거 진짜 맛있어.
Ăn đi đó.
고기 두꺼워가지고.
한국에서 삼겹살 구워 먹을 때처럼 이제 그런 느낌을 좀 낼 수 있는 이제 그런. 요.
Vô.
와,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았어. 맛있는 거 시켜. 그렇지. <laughs> 맛있어? 굴, oyster.
Ê.
여기다 올려서 굽는 거구나. 아, 이렇게. I wish every day same today. <laughs>
우와.
다 익었다. 냄새가 일단 미쳤어.
Why I talk?
너무 맛있어.
Why?
냄새부터 맛있어. 해산물이니까 이거를 조금 뿌려 먹자. 초록색 소스. 한 번에 먹어야 돼. 왜 이거랑 같이 먹어야 되는지 알겠다. 자칫하면 그 해산물의 비릿한 그 향이 있어. 그거를 잡아주네, 얘가. 너무 맛있네. 이거 구워진 것 같은데 되게 새우치고는 굉장히 작다. 새우깡 같아, 새우깡.
But you put in front my mind, my eye.
껍질이 되게 부드럽다. 이건 다행히 까줄 필요 없겠네. 그냥 먹으면 되겠네. 근데 이거를 꼭 찍어 먹어야 돼. 이거 찍어 먹으니까 뭔가 더 맛있어. 이 그린 소스. 배부르다. 너무 많이 먹었어. <laughs> 마지막 잔. 짠! 와. 아.
Tính tiền.
금띠엔! 여러분, 과연 얼마 나왔을까요? Thank you. 오. 와. <laughs> 나는 상상도 못했어. 베트남에 꽤 오래 살았는데 베트남 물가를 이제 잘 모르겠어, 이제. 오케이. 가자, 이제 퇴근하자. <laughs> 갑시다.
Yeah.
Let's go.
Go.
How you feel today?
See? See, belly.
You pregnant? <laughs> 밥이랑 국수 같은 것도 안 먹고 이제 고기랑 이제 야채만 먹었는데도 엄청 배불러요. 건강하게 먹은 느낌이다. 후회 안 하는 로컬 숯불구이집 최고.
See you next time.
Say the Korean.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예,
다음에 좀 더 맛있는 로컬 음식 먹으러 가요.
예. Goodbye.
갑시다.